뭐죠? 네. 지금 유튜브 라이브를 시작되고 있는 걸까요? 제가 알 수가 없네요. 네. 아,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음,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금 제가 유튜브에서 라이브를 예약하고, 그리고 또 줌에서도 유튜브 라이브 채널을 예약한 걸 지금 넘기고 난 다음에 했는데요. 그런데 지금 뭐가 하는 방법대로 하긴 했는데 제대로 안 되고 있었는 것 같았는데 뭐, 뭐 때문에 그런 건지를 지금 잘 모르겠네요. 네. 어, 라이브가 지금 아, 라이브 되고 있네요. 네. 네. 지금 되고 있고요. 네. 뭐가 제가 뭘 잘못 눌렀나 봐요. 네. 네. 오늘은 음, 블로그를 통해 부모들과 마음을 나누다. 아, 이 내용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음, 아, 다른 얘기가 아니고요. 네. 블로그를 시작한 지는 저는 좀 이천십 년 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다가, 어, 블로그를 그냥 일상생활을 잠깐 하다가 멈췄다가 이천십육 년에 다시 했는데 그냥 저의 일상, 뭐 책 읽은 것도 하고 뭐 아들 일도 올리고 뭐 이렇게 지내다가 이천십칠 년도에 구본영 변화교육 연구소 연구원으로 이제 칼럼을 매주 하나씩 썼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국리부와 칼럼글을 썼던 거를, 어, 이렇게 하나씩 올리다가 아들 이야기를 쓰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천십팔 년에 이제 변경형 과정 끝내고 난 다음에 블로그를 이제 학교폭력과 관련된 블로그를 아예 바꿨습니다. 그리고, 음, 그러다 보니 이제 이천십팔 년부터 하나씩 글을 올리기 시작했고, 그, 그걸 보고 이제, 어, 많은 분은 아니지만 몇몇 분들이 이메일로 상담을 해오시던가 아니면 비물 댓글로 뭐 이런 상담을 해오기도 하셨어요. 그래서 뭐 여섯 살 유치원 피해자 어머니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 가해 당사자까지 부모님도 물론 있었죠. 그래서 되게 연령도 다양했고요. 그리고 가해자 부모들은 사실 저 역시 그랬거든요. 어디다 얘기할 수도 없고 얘기 들어달라고 하기도 좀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뭐 약간 창피하기도 하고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나 이런 생각도 들고 여러 마음들이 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제 글을 읽고 위안을 받는다, 어, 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음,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안부글에, 어, 제 블로그 안부글에 이렇게 쓰셨어요. 엊그제 중학교 일 학년 학폭위를 다녀와서 정신 못 차리고 있는데 오늘 부모교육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요리조리 알아보던 중 이 블로그까지 오게 되었네요. 상담사님의 아들 얘기를 듣던 중 눈물이 왈칵 쏟아져 버렸어요. 아이가 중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사소한 일부터 큰 일까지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담임교사의 전화를 받았고 약간은 억울하지만 학폭위까지 다녀온 마음고생이 한꺼번에 쓰나미가 되어 밀려왔어요. 일단 감사합니다. 상담사님. 이런 글을 쉽게 쓰기, 쓰시기 어려웠을 텐데 도움을 주시고자, 주시고자 쓰셨다는 것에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안부 글을 남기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제 글을 보면서 너무 위안이 되셨나 봐요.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는 글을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우연하게 검색을 통해서 그걸 보고 어, 저도 그랬거든요. 검색해서 상담도 요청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예, 저도 제 블로그를 이제 검색하고 들어와서 이메일을 보내고 보내주시고, 그럼 그 이메일을 보고 몇 차례, 한 번에 안 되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그 몇 차례 주고받으면서 사안 처리, 어, 과정을 의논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어떤 분이 또 안부글을 이렇게 쓰셨거든요. 살아 숨쉬는 것이 버티기 위해 울면서 삼키는 밥 서너 숟가락이 속으로 삼키지 못하고 결국은 흘러나오는 눈물을 참아보려고 악물어 매일 새로운 피딱지로 덮여있는 입술의 상처에 바를 연고를 찾고 있는 손길이 하루 종일 긴장한 신경에 불러온 두세 시간의 수면 시간이 사치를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져 스스로에게 독서를 퍼부으며 삿대질을 해댑니다. 한 달 반이 지난 오늘까지 내 아이 삶을 지켜주지 못한 죄책감에 울기만 했던, 아는 것도 없고 부유하지 못한 현실에 울기만 했던, 화가 나고 악에 받쳐 울기만 했던 엄마에게 이제라도 딸아이를 지켜내라고 상담사님의 글을 읽게 되었나 봅니다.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자문을 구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렇게 글을 남기셨어요. 제가 이 글을 보면서 얼마나 이, 이 너무 이렇게 본인의 심정을 잘 쓰셨더라고요. 지금도 보면서 약간 네, 눈물이 조금 올라오는데, 그래서 제가 이 글을 보고 제 이메일 주소를 알려드렸어요. 근데 이메일이 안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사연 때문에 이렇게 힘드신지, 어, 걱정이 되고, 어, 어떤 도움을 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에스엔에스상에 남긴 글이기 때문에 그 도움을 더 드릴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결국은 연락이 안 오셨는데 그나마, 음, 제 글을 이-, 읽고 위안이 되고 이제라도 아이를 지켜보겠다라는 마음이 생겼다고 하시니까 그도, 그것만으로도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제가 너무 잘 알거든요. 저 역시 아들 때문에 변호사 상담도 하고 이메일 상담도 하고 경험, 그런데 그분들은 본인이 당사자거나 경험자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되게 객관적이고 일반적인 대답은 해주는데, 그리고 말로는 걱정을 해주세요. 걱정하지 말라고 얘기도 해주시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왜 이렇게 위안이 안 될까? 뭐 도움이 전혀 안 된 건 아닌데 그 진심으로 느껴지는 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이 상담을 해보고 글을 쓰고 이제 이분들이 이제 블로그에 댓글도 남기고 이메일을 보내시는 걸 보면서 아, 이제 알겠다. 제 글이 학교폭력을 겪으시는 분들한테 위안이 되는 이유가 내 이야기이고 제가 쓴 이야기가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누군가의 사례를 가져다가 이야기한 게 아니잖아요. 물론 책 내용은 그런 것도 있지만 제 내용을 먼저 실었기 때문에 제 이야기가 어, 본인의 이야기나 제 본인의 감정, 그러니까 그거는 희한하게 인간은 남의 경험 가지고 겪는 거와 직접 본인이 경험하는 거는 진짜 하늘과 땅이에요. 진짜 하늘과 땅입니다. 아무리 공감을 잘하고 아무리 내가 어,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어, 그렇다고 해도 그 사건을 겪은 것과 겪지 않은 것은 너무나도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제 글에 아주 단편적인 그런 내용들, 뭐 표현들, 제가 뭐 감정에 대한 걸 구구절절 쓰지 않았어요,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어, 겪어본 사람이 공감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그 내 아이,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어, 이 사람한테는 내 이야기를 좀 해도 뭔가 이야기가 통하겠구나, 이런 마음이 드셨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경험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또 도움을 요청하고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돕는 것, 제가 해보니까 이게 치유의 과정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글을 가지고, 글도 치유의 힘이 있잖아요. 글도 치유의 힘이 있고 말도 있는데, 글은 소, 혼자 속으로의 감정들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고요. 근데 그런 과정들을 거쳐서 어, 그것들이 이제 나를 그 상처에서 회복시키는, 치유하는 힘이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얘기 있잖아요. 정신과에서도 나의 증상이나 나의 상황을 내 입으로 이야기하는 것만으로, 인지하는 것만으로 벌써 치료는 어느 정도 됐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아픔과 나의 고통을 이렇게 드러내고, 어, 다른 사람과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많이 회복이 돼요. 근데 저처럼 그 과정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돕는 경험을 또 하잖아요. 그럼 훨씬 더 치유의 경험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어, 만에 하나 제가 뭐 지난번에 뭐 다른 상담 기관이나 뭐 이런 기관을 소개해드렸을 때 한번 참여해 보시라 말씀드렸던 이유도 그런 이유입니다. 물론 뭐 상담이라는 과정을 어, 경험이 없는 사람이 갑자기 상담을 한다는 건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어떤 기술이나 테크닉보다 중요한 게 그 사람의 마음을 들어주고 어떻게 보면 많이 경청해주고, 공감과 경청이 정말 상담에서 중요하다고 배웠는데 정말 그게 다일 수도 있어요. 어떤, 물론 사안 처리하는 거, 방법적인 거 이런 것들을 요구하는 분이 훨씬 많긴 하죠. 그렇긴 하지만 어, 앞단에 이런 게 없이 그냥 사안 처리하는 방법만 알려주는 거, 그것만 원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없습니다. 그걸 원하더라도 어, 내 마음을 좀 알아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은 공통적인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경험한 것들 같이 나누는 거, 이게 또 다른 서로에게 힘이 될 뿐만 아니라 나에게도 어, 치유의 과정이 될 수 있다라는 거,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 오늘은 제가 블로그 통해서 어, 그때 당시 이 책을 내기 전까지만 해도 요 정도의 분량밖에 뭐 같이 실을 수 없는, 왜냐면 이메일로 상담 오거나 하는 것들은 제가 여기다가 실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분들은 상담사의 기본은 비밀 유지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 뒷부분의 사례들은 되게 많이 각색을 하고 내지는 개인 정보나 개인 신상이 나오지 않을 평범하게 노멀하게 만들어서 책을 썼던 것이고요. 근데 그렇게 이메일로 상담을 해주시는 분들은 음, 그거를 공개해도 좋다라고 저한테 아무런 합의를 해준 적이 없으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싫지 않았습니다. 어, 더, 더 정말 이럴 수도 있나라는 사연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다 공개하지 못하는, 음, 그런 건 있지만, 음, 뭐 그게 경중을 떠나서 누구나 겪게 되면 힘든 과정이기 때문에 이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 사람들에게 요청하는 거 정말 중요하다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좀 짧은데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음, 다음에는 현장 인터뷰인데요. 푸른나무 재단에 예, 상담하신 십 년 넘게 지금 상담하고 계신 분이 있거든요. 제 책에 추천사를 써주신 상담사이시기도 하신데 그분이 예, 좀 초창기에 제가 인터뷰를 했었어요. 그분 상담했던 내용, 음, 저거 현장 인터뷰로 네, 내일은 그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모레 정도, 네, 그러면 이제 저희 아이 이야기는 좀 건너뛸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센터, 제 책에 이제 그 또 추천사를 써주신 청소년 회복센터 센터장님의 인터뷰, 그 다음에 제가 어, 쓰른, 쓰른 책 내용에서 사이버 폭력 같은 이야기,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으로 에필로그 한 내용까지 하면 음, 한 네 개의 글이 남았네요. 네 개의 글을 어, 오늘이 수요일이죠? 네, 목금 다음 주까지 하면 어, 제 책에 대한 이야기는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휴가철이고 어, 제가 쓰고 올리고 있는 영상을 올리고 있는 학교폭력이라는 주제가 뭐 그렇게 모든 사람이 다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은 아니긴 해요. 그래서 어, 제 책이 뭐 팔리거나 아니면 보신 분들도 어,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어서 그런 부분이 어, 제 채널의 컨텐츠의 수요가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도 저도 알고 있죠. 그렇지만 한 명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는 어, 이게 값어치 있는 영상일 거라고 생각해서 영상을 계속 만들고 있는 거라서요. 제가 다음 주면 제 책이나 뭐 이런 이야기는 끝날 것 같습니다. 뭐 댓글로 뭐 이런 이런 상담이나 문의나 이런 게 있으면 그걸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아직까지도 댓글이 그렇게 달린 건 없어서 어, 제 책으로 이야기하는 건, 음, 다음 주면 끝이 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아마 찾아뵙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음, 제 블로그를 통해서 상담이나 안북을, 어, 써주신 분들 내용을 좀 들려드렸습니다. 네, 내일 그러면 상담사분의 현장 인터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라이브 연결하는 것 때문에 초반에 매끄럽지 못했는데, 네, 처음이라, 예, 그랬습니다. 네, 다음, 어, 뭐 제가 이거 약간 테스트 겸 해서 했던 거라서, 음, 다음에 이런 앞에 방송사고 없이 매끄럽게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